자, 우리 이어서 82번 볼게요. 두 자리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로그 n의 소수 부분이 a일 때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우리 로그 n에서 n이 두 자리의 자연수라고 했어. 그럼 우리 로그 n의 정수 부분을 이야기하면 뭐라고 할 수가 있겠다. 정수 부분은 자릿수 마이너스 1이었죠? 두 자릿수 마이너스 1 해서 정수 부분이 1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네. 그럼 우리 로그 n은 어떻게 쓸 수가 있겠어요? 정수 부분 플러스 소수 부분 a를 쓰면 되겠죠? 로그 n은 1 플러스 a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럼 우리 반대로 얘기하면 a는 뭐가 되겠고, a는 로그 n에서 정수 부분을 뺀 로그 n 마이너스 1이 되겠고, 얘를 어디다가 우리 식의 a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겠어요? 3분의 1 플러스 로그 n equal 로그 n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8의 4분의 n 같은 경우는 우리 로그 분리시켜 줄게요. 그래서 로그 8의 n 마이너스 로그 8의 4 이렇게 써주자. 그럼 계산하면 뭐가 되죠? 로그 n 로그 n 만나서 없어지고요. 우리 로그 8의 4는 각각 8은 2의 세제곱이고 4는 2의 제곱이니까 로그 2의 세제곱분의 세제곱에 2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약분해주면은 3분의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럼 계산하면 뭐가 되겠어? 3분의 1 플러스, 3분의 1 equal 마이너스 1 플러스 로그 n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둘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5고 넘어가면은 뭐가 되겠어? 로그 n equal 로그 8의 n이죠? 8의 n만 나왔으니까 로그 8의 n equal 3분의 6 이렇게 나오네요. 다시 얘기하면 그냥 2가 되는 거고, 로그 8의 n equal 2니까 n은 뭐가 되겠다? 8의 제곱이 되겠다. 따라서 우리 n 구해주면 64 나오네요. 82번의 정답 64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우리 83번 또 봐줄게요. 두 자연수 a, b에 대해서 b분의 a 제곱의 정수 부분은 6자리고 a분의 b 제곱은 소수점 아래 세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날 때 a 2분의 1제곱 곱하기 b 2분의 1제곱의 정수 부분은 몇 자리 수인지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우리 b분의 a 제곱이 정수 부분이 6자리다 라고 했으니까 로그 씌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로그 b분의 a 제곱은, 자, 얘 정수 부분이 6자리라는 건 로그 값의 정수 부분은 6-1에서 5가 되는 거 얘기할 수 있죠. 따라서 자, 얘는 5보다는 크거나 같고 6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A분의 b제곱이 소수점 아래 세 번째에서 나타나니까 얘 로그 씌운 로그 a분의 b제곱의 정수 부분은 뭐가 되겠다? 소수점 아래 세 번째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다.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따라서 로그 a분의 b제곱의 범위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우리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로그 각각 분리시키면 어떻게 돼요? 자, 위에부터 분리시키면 얘는 로그 a제곱 마이너스 로그 b 이렇게 되겠고, 얘가 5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아래식도 로그 분리시키면 로그 b제곱 마이너스 로그 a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럼 우리 a제곱 b제곱에서 지수 다 앞으로 내려주면 2 로그 a, 2 로그 b가 되겠죠. 이때 우리 이 두 개의 부등식을 한번 더해줘 보자. 자, 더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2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a 있으니까 더해주면은 그냥 로그 a 남고요. 그죠? 2 로그 b 마이너스 로그 b 있으니까 둘이 더해주면 플러스 로그 b가 되겠다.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얘 보면 어떻게 돼요? 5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니까 2보다 크거나 같고 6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4보다 작다. 우리 이런 범위가 나오겠네. 그때 a의 2분의 1제곱 곱하기 b의 2분의 1제곱의 정수 부분 물어봤으니까 얘도 로그 씌우면 우리 어떻게 되겠고, 로그 a의 2분의 1제곱 b 2분의 1제곱이니까 어떻게 고칠 수 있겠다. 자, 2분의 1 곱하기 로그 ab 이렇게 고칠 수 있겠고, 우리 한 번 더 고쳐주면 뭐가 돼요? 2분의 1 곱하기 로그 a 플러스 로그 b가 되겠다. 이 말은 뭐야? 우리가 구한 이 부등식을 전체 2분의 1로 곱해주면 되겠다. 그죠? 2분의 1로 곱해주면 어떻게 되겠다? 2분의 1 곱하기 로그 a 플러스 로그 b의 범위가 뭐가 되는 거예요? 얘 2분의 1 곱해주면은 1보다 크거나 같고 4에다 2분의 1 곱해주면 2보다 작다. 이런 범위가 나오네요. 아, 따라서 얘 정수 부분이 몇이야? 1이 되죠? 따라서 자릿수는 몇 자릿수가 되겠다? 1에다가 플러스 1 해준 두 자릿수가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83번의 정답 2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84번 또 볼게요. 자연수 x, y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x 곱하기 y를 구하시오 했어요. 가부터 보시면 x는 1보다 크고 10보다 작다, y는 10보다 크고 100보다 작다 나와있고, 나를 보시면 x 플러스 y는 93이다 뭐 이렇게 나왔네.
다음 다를 보시면 로그 x의 소수 부분은 로그 y의 소수 부분의 2분의 1이다. 자, 이것까지 봐줬어요. 그럼 우리 일단 가부터 식 전체 다 로그를 씌워줄게요. 그래서 로그 x의 범위는 뭐가 되겠어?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로그 y의 범위는 뭐가 되겠다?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우리 로그 x를 뭐라고 할 거냐면 1 플러스 알파라고 할게요. 알파는 소수 부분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알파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써주고요. 로그 y는 1점 몇몇몇 될 테니까 반대죠. 로그 x는 0점 몇몇이니까 0 플러스 알파라고 해야겠네. 로그 x 그 자체를 알파로 보면 되겠다. 그죠? 로그 y는 1점 몇몇몇이니까 어떻게 되겠다? 로그 y는 1보다 크대. 1점 몇몇이니까 지금 이걸 쓸 때가 아니죠? 정수 부분 1 플러스 소수 부분 베타로 보면 되겠다. 그럼 베타의 범위도 마찬가지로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 x의 소수 부분 알파가 y의 소수 부분 베타의 2분의 1이다 라고 했어. 즉 2분의 1 알파 equal, 반대로 썼죠? 나 오늘 왜 이러니? 알파는 베타의 2분의 1인 거죠? 이렇게 써야겠다. 그럼 우리가 또 어떤 얘기를 해줄 수 있겠어? 자, 알파 equal 베타의 2분의 1이니까 베타 equal 2알파인 거죠? 따라서 로그 y equal 1 플러스 베타에서 베타 대신에 2알파 써줄 수 있겠다. 그럼 어떻게 돼요? 로그 y equal 1 플러스 2 알파고 우리 로그 x equal 알파인 거 아니까 알파 대신에 뭘 쓸 수 있겠다? 로그 x를 써줄 수 있겠다 얘기할 수 있죠? 따라서 로그 y equal 뭐예요? 1 플러스 2 로그 x더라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2 위로 올려주겠고 그럼 어떻게 돼요? 로그 y는 1 플러스 로그 x 제곱이죠? 근데 1은 우리 로그 10인 거 알고 있으니까 이 로그 간의 합 계산 주면 어떻게 되겠다? 로그 y equal 로그 10x 제곱이 되겠다. 우리 여기까지 얘기할 수 있겠네. 따라서 우리 진수끼리 같아 놓고 식 풀면 y는 10x 제곱이 되겠고 얘를 어디다가? 나의 식에다가 집어넣어주면 우리가 x값을 구할 수 있겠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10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93 equal 0이 되겠고 얘는 우리 어떻게 풀어주면 될까요? 자, 93은 3 곱하기 31이죠? 그럼 3하고 31 이렇게 나눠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10은 10하고 1 이렇게 나눠줘서 둘이 계산하고 플러스 1 나와야 되니까 3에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다. 그죠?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3 곱하기 10x 플러스 31 equal 0 이렇게 나오겠죠? 얘 전개하면 우리 위에 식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가능한 x는 뭐가 되겠어요? X는 3 또는 x는 마이너스 10분의 31 되겠다. 근데 주어진 x의 범위가 1과 10 사이 값을 가져야 되니까 x는 3이 정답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 84번의 정답 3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X가 3인 거죠? 우리 x, y의 값을 구해야 되네. 3 아닙니다. X가 지금 3인 거지? 순간 큰일 날 뻔했죠? 자, x가 3이니까 y는 뭐가 되겠어요? Y equal 10x제곱이니까 90이 되네. 그죠? Y는 90, x는 3이니까 3 곱하기 90 해주면 84번 정답 270 나오겠네요. 자, 다음 우리 85번 볼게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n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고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n분의 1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다. 이때 상수 a, b, c에 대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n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자, 로그 n을 우리가 m 플러스 알파라고 보자. 여기서 m은 정수 부분을 이야기하고 알파는 소수 부분에서 알파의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이 각각 m하고 알파인 거잖아. 그래서 두 근의 합 m 플러스 알파는 우리 뭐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다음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4분의 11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 여기서 m은 정수 부분이니까 정수가 돼야 되고 알파는 0과 1 사이 값을 가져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 4분의 11을 어떻게 분리할 수가 있겠다. 우리 4분의 11은 일단 3보다는 작은 숫자죠. 따라서 2 플러스 4분의 3 이렇게 분리를 해줄 수가 있겠고, 각각 뭐가 m은 정수 부분이니까 2가 돼야겠고 알파는 소수 부분이니까 4분의 3이 돼야겠다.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 그죠? 자, m하고 알파 구했으니까 우리 로그 n도 알죠? 로그 n은 2 플러스 4분의 3이니까 뭐 4분의 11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일단은 그냥 이렇게만 기억을 해 놓을게요. 자, 그럼 이때 우리 a 값 구해주면 어떻게 돼요? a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4분의 a가 두 근의 곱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두 근이 2하고 4분의 3이니까 2 곱하기 4분의 3이 되겠고, 약분하면 2분의 3이죠. a는 뭐가 되겠다? A는 2분의 3 곱하기 4니까 6이 되겠다. 우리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a 값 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로그 n분의 1이다 라고 했으니까 로그 n분의 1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로그 n이 되고, 다시 얘기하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알파 얘랑 같은 거죠. 그죠? 그냥 우리 여기서 마이너스 m 로그 알파 쓰지 말고 m은 2인 거 알고 있고 알파는 4분의 3인 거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써주자. 자, 얘네를 우리 또 마찬가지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우리 소수 부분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음수가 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주자? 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 해주고 플러스 1 한번 더 해준 다음에 거기에 마이너스 4분의 3 해주자. 그럼 얘랑 얘랑 이렇게 두 개씩 묶어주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3 플러스 4분의 1이 되죠. 이렇게 나눠줘서 마이너스 3이 정수 부분, 4분의 1이 소수 부분이 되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다음 2차 방식의 두 근이 각각 마이너스 3하고 4분의 1인 거고, 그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어떻게 되겠다? 마이너스 8분의 b가 두 근의 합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3 플러스 4분의 1이 되겠고, 식 전체에 마이너스 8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B는 8, 3, 24 그리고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 있죠. 계산하면 22 나오네요. 자, b는 22가 되겠고요. 그 다음 c를 구하기 위해서 두 근의 곱 해주자. 그러면은 8분의 c가 두 근의 곱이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3 곱하기 4분의 1이 되겠네. 그럼 몇인가요? 마이너스 4분의 3이 8분의 c인 거고, c는 뭐가 되겠다? 8 곱해주면 마이너스 6이 c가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이제 a, b, c 다 구해준 거네. 이때 이제 이 세 수의 합 구하면 되겠고요. 구하면 어떻게 되겠다? 6 플러스 22 마이너스 6이니까 22 나오네요. 우리 85번의 정답 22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86번 또 봐줄게요. 뭔가 그림이 나와 있네. 일단 뭐 전기용량 같은 게 나왔네. 우리 수학 푸는데 전기용량, 물리를 쓸 일이 없죠? 그럼 뭐만 하면 돼? 얘만 보면 된다. 자, 이렇게 중심식 봐주고 각각의 문자가 의미하는 거 우리가 찾아주면 되겠죠? 근데 그림에 다 나와 있어. 이번에 읽어볼 필요도 없어. L이 여기 있고요. R1, R2 나와 있네. 그죠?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될 거 C하고 K만 알면 되는데 K도 상수다 해서 C만 알면 돼요. 전기용량 C. 아, C가 전기용량이구나. 그죠? 찾았습니다. 옆에 F 써있는 거는 그냥 단위니까 모르셔도 돼요. 그냥 패러데이라고는 단위인데 어차피 여기서 우리가 물리 공부하는 건 아니니까. 자, 그럼 이제 아래 조건을 읽어보자. 자, 높이 L이 일정하다. 그럼 얘도 그냥 상수 취급해버리면 되죠. L이 일정할 때 R2가 R1의 2배인 원통형 축전기의 전기용량이 12이면이라고 했어. 그럼 얘부터 우리가 계산을 해주자. 전기용량 12 이퀄 뭐가 되는 거야? 우리 로그 R2 마이너스 로그 R1인데 얘 그냥 합쳐서 로그 R1분의 R2 이렇게 봐도 되죠? 근데 우리 R2가 R1의 2배니까 R2 대신에 2R1 쓸 수 있겠고 분모 뭐가 되겠다? 없어지니까 로그 2가 되겠네. 자, 분모 그냥 로그 2 써주면 된다. 로그 2분의 2파이 KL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 아, 로그 2분의 2파이 KL이 12가 되는구나 라는 것만 우리가 기억을 해줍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니까 R2가 R1의 8배래. 이번엔 R2 equal 8R1일 때 F가, 그러니까 F랜다. 전기용량이 얼마인가, C가 얼마인가 물어보는 거네. 자, 그래서 이때 전기용량을 C라고 놓으면 C equal 뭐가 되겠어요? 분모는 로그 R1분의 R2인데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8이 되는 거죠. 자, 분모 그냥 8분의, 그죠? 분자는 뭐가 되겠다? 2파이 KL, K하고 L 둘 다 상수라 그랬어요. 얘 이때 C 값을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다. 근데 8은 우리 2의 세제곱인 거 알죠? 따라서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겠다? 3 곱하기 로그 2분의 뭐가 돼요? 2파이 KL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아, L 대문자구나. 그러면은 우리 아까 이만큼이 뭐가 된다는 거 알고 있어? 문제에서 12가 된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C는 뭐가 되겠다? 3분의 1 곱하기 12다 얘기할 수 있죠. 여기 3분의 1 남아있으니까. 계산하면 4가 나오겠네. 따라서 우리 86번의 정답 4 되겠습니다. 너무 얘는 어렵게 계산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87번 볼게요. 자, 어떤 농산물은 유통과정을 한번 거칠 때마다 일정한 비율로 가격이 인상된다. 자, 일정한 비율 우리가 유의를 해야겠죠. 이 농산물의 가격 형성 과정을 조사한 결과 유통과정 5번 거친 소비자 가격은 원산지 생산 가격의 2.5배이다. 비싸다. 자, 2.5배이다. 이때 유통과정을 우리 3번만 거친다면 이때 소비자 가격은 유통과정을 5번 거친 소비자 가격의 몇 퍼센트인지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일단 이 일정한 비율로 가격이 인상된다고 할 때 그 비율을 X라고 놓을게요. 그럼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유통과정을 5번 거쳤다 그랬잖아. 그럼 원산지 생산 가격을 A라고 놓고 소비자 가격을 B라고 놓으면 우리 B는 뭐가 되겠다? 2.5배가 된다 했으니까 2.5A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소비자 가격 2.5A 놓고, 아, 원산지 생산 가격의 비율이 몇 번 더해졌겠냐, 이걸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유통 과정을 5번 거쳤으니까 한 번 거칠 때 X가 한 번씩 곱해질 테니까 X에 5제곱이 곱해졌다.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 자, 얘 equal 2.5A가 되는 거겠고 A, A 약분해주면 X의 5제곱이 2의 2.5다 라고 우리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 자, 이때 그럼 이번엔 유통과정을 3번만 거친다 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뭐 결론만 놓고 얘기하면 x 세제곱을 구하자 라는 것과 같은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죠? 우리 유통과정 5번 거쳤을 때 A, A 약분돼서 남는 게 결국 x 5제곱이 equal 2.5였잖아. 그러니까 이번엔 x 세제곱을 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떻게 구하면 되겠다. x 5제곱이 2.5인 걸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x의 세제곱은 2.5의 몇 제곱? 5분의 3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겠죠. 얘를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2.5의 5분의 3제곱을 우리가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고, 얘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자? 로그 씌워주자. 자, 로그 그럼 2.5에 5분의 3제곱 구해주면 어떻게 돼요? 자, 일단 지수 앞으로 나가고 그럼 5분의 3 곱하기 로그 2.5가 되는데, 자, 2.5가 로그 2.5가 문제에서 0.4라고 나와 있어. 그럼 0.4 곱하기 5분의 3은 우리 0.6이죠? 둘을 곱해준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계산하면 0.24가 되겠네. 근데 우리 이때 문제에서 주어진 건 로그 1.2가 0.08이라는 거밖에 안 주어져 있고, 그럼 0.24를 0.08에 대해서 고쳐줘야겠다. 그쵸? 0.08에 관한 식으로 고쳐줘야겠다. 고쳐주면 어떻게 돼요? 3 곱하기 0.08로 볼 수 있죠. 0.24는. 이렇게 봐주면 되겠다. 그럼 우리 0.08이 로그 1.2라 그랬으니까 3 곱하기 로그 1.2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고, 3 지수로 올려주면 뭐가 되겠다? 로그 1.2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네, 사실 이렇게 계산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제가 계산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이렇게 풀어놓을게요. 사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 비율 몇 퍼센트인지 구하는 거니까 x 5제곱분의 x 세제곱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 거죠. 네, 얘를 구하면 되는 건데 일단 이렇게 시작을 했으니까 마무리는 지어놔야겠네. 자, 로그 1.2의 세제곱 얘를 구해주면 되겠다. 아, 아니죠. 2.5의 5분의 세제곱이 1.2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1.2를 우리가 세제곱 해주면 되겠다. 그럼 12 우리 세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12의 제곱이 144죠. 여기에다 12 한 번 더 곱해야 되니까 3, 2, 6, 아, 3, 6 된다. 미쳤나봐. 4, 2, 8이죠. 곱해주면 8, 8, 2, 0, 1, 4, 4 되니까 8, 2, 7, 1. 1.728이 1.2의 세제곱 되겠고요. 얘가 뭐가 된다? x 세제곱이나 마찬가지다. 그죠? 자, 얘 equal 1.728이다. 그럼 우리 2.5분의 1.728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너무 이제 복잡하니까 우리 다시 새로운 방법을 고안을 합시다. 그죠? 이걸로 풀면 안 돼요. 일단은 저도 아무 생각 없이 풀다 보니까 이렇게 풀어도 되겠네 해서 흘러왔는데 이러면 너무 복잡하고 답이야 나오겠죠. 2.5를 1.728 나누면 되니까 그것보다는 뭐가 좀 더 편안하겠다.
어차피 우린 비율을 원하는 거니까 x5제곱분의 x3제곱 값을 우리가 구해주자. 다시 얘기하면 2.5분의 2.5의 5분의 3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계산하면은 그냥 2.5에 마이너스 5분의 2제곱이 되겠고, 이 값을 우리가 구해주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하겠다. 그래서 로그 씌워주면 로그 2.5 곱하기 마이너스 5분의 2제곱 되겠고, 지수 앞으로 내려가면은 마이너스 5분의 2 곱하기 로그 2.5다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로그 2.5 아까 0.4라 그랬고, 마이너스 2분의 5는 마이너스 0.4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0.4 곱하기 0.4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0.16 되겠다. 자, 이때 아까랑 마찬가지로 로그 1.2가 0.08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고쳐줄 수 있겠고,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0.08로 고쳐줄 수 있겠고, 0.08 대신에 로그 1.2 써주면 어떻게 되겠다. 계산한 결과 마이너스 2 로그 1.2가 되겠다. 그죠? 자, 1.2 위로 올려주면 어떻게 돼요? 로그 1.2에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나오네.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로그 2.5에 마이너스 5분의 2제곱 나타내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얘를 계산해주면 되겠다. 1.2 곱하기 1.2에 마이너스 2제곱. 자, 얘 곱해주면, 곱한대. 얘 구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급하니까 말이 막 나오네. 얘는 1.44분의 1이 되겠죠. 우리 12의 제곱 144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얘를 우리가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고, 몇 퍼센트인가 했으니까 여기다 100 곱해주면 되겠죠. 계산하면 1.44분의 100이고, 그러면은 144분의 만인 거죠. 자, 얘를 계산한다. 소수점 이하는 버린다 라고 했어요. 귀찮네. 자, 만 나누기 1, 144, 1.44가 아니라 144. 그러면은 몇이 나오나요? 6 넣어주면 되겠죠? 6 넣어주면은 6, 4, 24, 6, 4, 24, 264에다가 6, 1은 6, 864가 되네. 빼주면은 4, 3, 1, 0 나오겠고, 그러면은 이번에는 9 넣어주면 되겠다. 그죠? 9 넣어주면 4, 9, 36, 4, 9, 36, 9, 1은 9, 1296 되네요. 그러면은 4, 그리고 왜 1340이 나왔지? 1360이 돼야겠죠? 1360이니까 4 내려오고 빼주면은 7, 7, 4 땡땡땡 나오겠네. 그래서 69점 얼마 얼마 나올 텐데 우리 소수 부분 버려준다 라고 했으니까 그냥 69% 쓰면 되겠죠. 따라서 우리 87번의 정답 69% 됩니다.
네, 얘는 너무 좀 서두 없이 풀어서 그런데 따지고 보면 뭐예요? 다 지워버릴게요. 다 지워버리면 우리 69%만 써놓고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이 일정한 비율이 무엇인가를 물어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일정한 비율을 x라고 놓고 5번 거치면 비율이 5번 붙는 거니까 x의 5제곱, 3번 거치면은 비율이 3번 붙는 거니까 x의 세제곱 돼가지고 이때 몇 퍼센트인가 물어보는 거니까 x 5제곱분의 x 세제곱 곱하기 100 얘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된다. 근데 이 x가 무엇이냐를 우리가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5번 고쳤을 때 소비자 가격의 2.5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x 5제곱 이퀄 2.5라는 걸 우리가 찾아주는 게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아무튼 87번에 69% 되겠고요. 아, 더 풀려면 시간이 좀 애매하겠구나. 좀 쉬었다가 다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